드디어 마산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차가 좀 많이 밀리네요. 마산, 우리는 마산을 지나쳐 가기만 했지 마산에 와서 낚시를 해볼 것이라고는 생각을 못했네요.
그렇죠. 이게 처음이지 우리가.
그쵸? 오늘 제가 가는 곳은 어디죠?
마산 제이 부두라고 그러는데,
마산 제이 부두?
음, 근데 낚시 가서 찾아봐야 돼요. 거기가 어딘지 저는 잘 몰라요. 한 번도 안 가봤기 때문에.
일단 가서 저희가 낚시할 곳이 있나 찾아보고 또 인근에 어시장도 있다고 하니까 시장 구경도 해보고, 오늘은 갈치 낚시를 하러 왔기는 한데 갈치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정확하게 저희도 이쪽에 정보가 없어서 알 수는 없지만 또 오늘도 열심히 재밌게 나오기를 바라면서 갈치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요즘 내만권에는 거의 갈치가 빠져서 갈치 잡을 수 있는 곳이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지, 말씀.
그렇지만 마지막 갈치라고 생각하고 갈치 낚시라고 생각하고 오늘 마산에 왔습니다.
이제 마지막이라 봐야지.
그쵸?
어, 거의 한 석, 석, 한 석 달 했죠, 우리가?
음. 그쵸.
거의 석 달 정도. 어.
어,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이제 거의 마지막이죠.
석 달 동안. 어,
이제는 뭐 겨울 되면 또 뭐 학공치나 아니면은 지금, 지금 낚시할 수 있는 게 뱅에돔, 감성돔, 뭐 또, 또, 어, 학공치는 좀 있다.
뭐, 감성돔 정도지 뭐. 학고추에 좀 더 추워야 돼.
어, 뱅에돔, 감성돔 조금 더 해보다가 중간에 혹시나 고등어가 큰 게 나오면은, 나오면은 참 고등어 낚시를 해보고 싶은데 요즘 아직까지 고등어가 아직 사이즈가 작습니다.
고등어 시, 시작이잖아.
뭐 삼십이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머리 떼고 꼬리 떼고 하면은 별로 뭐 할 수 있는 게 없고 해서 조금 통통하게 살찌고 좀 큰 게 나오면은 또 고등어 낚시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마산 유명한 돌섬 배 타는 곳
정확하게 어딘지를 모르니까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찾아봅시다. 마산항 관광유람선 터미널이군요. 아, 여기서 돌섬 가는 배를 타나 보다.
그렇죠. 저 아니면 어, 이 사람 일로 가네. 지금 이, 이
저 숭어떼 보세요. 숭어떼인 것 같은데.
오늘은 돌섬을 못 가지만 돌섬은 나중을 기약하고 오늘은 이쪽에 낚시를 조금 몇 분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에 낚싯대도 갖다 놓으셨고 계시는 분들한테 요즘 조황이 어떤지 한번 여쭤보고 저희도 이쪽에서 해볼까 아니면 다른 곳으로 옮겨볼까 생각 중입니다. 안에 다 정어리 진짜 많네.
맞네, 지금.
응.
근데 이게 있는데 사, 삼치는 안 나온대.
아, 요즘 삼치는 빠진 것 같더라고.
이야기가. 삼치는 끝난, 끝, 끝난 것 같아, 그지?
응. 튀어 튀어.
새벽에 좀 나오긴 하는데.
응.
그럼 제일 중요한 건 정어리를 잡아야 되네.
일단 여기는 정어리 생미끼를 해야 될 것 같아, 그지?
어, 고등어는 없는 거 보니까. 고등어 있으면 고등어가 제일 좋은데, 음,
음, 고등어는 안 나오겠다. 지금 뭐 루어 하시는데 아예 입질이 없는 거 보니까.
정어리를 카드 바늘 작은 거 해가지고 정어리를 몇 마리 잡아야 되겠네.
옆에 공원에 나왔는데 공원이 너무 이쁘고 깔끔합니다. 산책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공원이랑 바다랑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경치가 정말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버스킹도 많이 하고, 아, 저도 오늘 낚시를 할 게 아니라 이 공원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놀다 갈까 고민이네요. 수변공원 바로 앞에 있는 어, 이쪽 방파제도 저녁에는 갈치 낚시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자리가 꽉 찬다고 합니다. 어, 오늘 저녁 낚시는 어떻게 준비를 해 보실 건가요?
음, 항상 채비는 밟지 마세요.
오늘은 지금 조류가 거의 뜬, 어,
아니, 근데 지금 물때를 봐야 되는데 저녁은 모르죠. 근데 지금 현재 수심이 이제 오신 분이 한 팔 미터 정도 된다고 하시니까 수심이 그렇게 깊지도 않고, 지금 찌 보니까 조류가 그렇게 빠르진, 내항이라서 그러니까 조류가 많이 없는 것 같았어요.
음.
그래서 일단 채비는 어, 항상, 항상 저희들 쓰는 거 에스에프, 그리고 이렇게 형광고무, 이게, 이거는 다른 거 의미가 없고 그냥 이렇게 도래 위에 부딪히면 이게 깨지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그리고 낚싯대는 어, 아부가, 아보가르시아 구육이 엠엘대하고 그 다음에 마탄자 두 대를 쓰고 있고, 릴은 둘 다 이천오백 번, 이천오백 번이고 합사는 한 개는 영 점 팔, 하나, 하나는 영 점 육. 그리고 쇼크리더는 둘 다 에스에프 쓰고 있습니다. 쓰고 있고 맞춤 고무. 그리고 도래요 채비는 제가 만들어 놓은 거, 여기에 지금 어, 쇼크리더는 칠 호, 칠 호에 어, 요 밑에 사 밀리미터 케미, 케미나 대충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위에 있다 해놨습니다. 만들어 놓는데 여기, 여기다가 오늘은 봤을 때 제가 한 칠 그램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밑에까지 내라도 이 조류 같으면. 근데 상황에 따라서 뭐 십 그램도 있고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상황에 따라서 조금 조절을 해야 될 것 같고, 일단 처음에는 한 칠 그램 정도 쓸 것 같아요.
오늘도 주위 인근에 말씀을 여쭤보니까 어, 그래도 갈치가 위에 한 이 미터권에서 떠 있다고 하시는데 한 이 미터권으로 일단은 던져서 수심을 맞춰보고 아니면은 좀 더 깊이 하면은 좀 더 큰 갈치가 나오지 않을까 일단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웜은 삼 인치 워터맨 거 삼 인치 웜, 딸랑딸랑 삼 인치 웜이고, 그리고 미끼는 지금 꽁치, 그리고 정어리 한 열 마리 잡아놨으니까 정어리, 그 다음에 삼치, 삼치 저번에 잡아놨는 거 그 포토 가지고 한번 써볼까 합니다.
음.
고등어, 고등어 있으면 참 좋은데 지금 여기 고등어 없어 가지고 그냥 고등어 대신 삼치 이렇게 해서 오늘 낚시를 해봐야 되는데, 대충 저희들이 이야기 듣기로 여기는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보통 뭐 열 몇 마리, 스무 마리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거 보니까. 그래서 오늘 어, 낚시를 길게 하지는 않을 것 같은 느낌이죠. <laughs> 그래서 목표는 둘이, 둘이 합쳐서 목표는 스무 마리.
<laughs> 스무 마리예요?
어, 둘이 합쳐서.
음. 어, 아, 아니, 스무 마리.
뭐요? 너무 작나요?
<laughs> 아, 그럼, 그러면은 둘이 합쳐서 일단은 뭐 생각보다 갈치가 아직 어제 저녁에 조과로는 많이 안 나왔다고 하니까 일단은 스무 마리로 해봅시다.
어렵나요? 둘이 합쳤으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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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표는 스무 마리 해야죠.
목표를, 어, 네, 한번 해봅시다.
거기 끝까지 왔는데.
마산어시장 입구. 아, 마산까지 왔는데 마산어시장 둘러봐야 되겠죠? 아, 입구부터 뭔가 풍성합니다. 와, 조개 봐, 조개. 야, 여기는 굴이랑 조개가 엄청 많네. 오, 와. 아, 와, 굴 봐. 일곱, 여덟 마리. 음. 오, 이거 장난 아니네. 새우, 새우. 갑니다. 가을이라서 단감. 와우. 어? 오, 이거 한 자루에 오천 원?
한 잔에 오천 원은 너무 싸다.
이거 단감이에요? 헉, 어머.
여기 불렀다.
어머, 나, 어머, 왜 이렇게 많이 오셔?
글쎄 지금 못
오, 오, 나올 때 사가야 되겠다. 여기는 수산물이, 조개류나 수산물이 정말 풍성하네요. 아, 조개구이 먹고 싶다. 와, 저 생생한 굴 봐. 와, 오, 신기해, 신기해. 여기 또 오면은 시장을 오는 맛이죠. 요건 전어, 멍게, 미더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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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방어다, 방어. 아, 구경하는 재미가 솔솔하네요. 요거는 새우. 아, 이제 김장철이라서 새우도 많이 나오고. <gasps> 갈치. 와, 갈치 크다. <gasps> 오, 진짜 크네. 여기는 어물전. 일단은 시장 구경을 조금 더 해보고. 와. 오. 사이즈가 어마어마하네. 이
시장 구경하다가 시간이 다 갔네요. 이제 돌아가기 전에 낚시하러 가기 전에 싱싱한 멍게 사서 가봅니다.
와. 이런 건 어떻게 해요? 아, 세 마리면은. 저는 요렇게 멍게 만 원어치 사서 오늘 싱싱한 금방 깎는 멍게 오늘 먹어볼 생각입니다.
저녁이 되어가니까 자리가 꽉 찼습니다. 갈치낚시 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으시네요. 오늘 좀 나와야 될 텐데. 지금 이 소리 들리시나요? 정어리 소리입니다. 와, 정어리가 내항에 지금 가득 찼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갈치는 소식이 없습니다. 이렇게 정어리가 많이 있는데. 오.
어, 깔치다.
맞다. 사이즈 한번 보자. 오, 통통하네요. 통통. 통통한 이지 넘습니다.
한번 갖고 와보소. 사이즈 얼마나 봅시다. 뭐 하시는 게 도대체? 뭐 고기 한 마리 가지고 똥을 싸니? 오, 사이즈 크네.
그죠?
우와, 사이즈는 진짜 크다.
사이즈는 괜찮네요.
와.
지금 찌나 루어 낚시는 갈치가 거의 올라오지 않습니다. 옆에 계시는 분이 세 마리 정도 잡으시고 여기에는 찌낚이 지금은 간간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갈치가 많이 빠졌네요. 저는 금방 찌낚시로 한 마리 잡아 올렸습니다. 오늘은 풍경 보고 지금 공원에 버스킹, 버스킹도 하고 있어서 버스킹 노래 들으면서 이렇게 오늘 밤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갈치가 나야 될 텐데. 이제, 이제 쳐볼까요?
아니요, 저 기다려보세요. 그 살아가 이제 참 쳐보세요. 시계 탁 걸렸어. 뭐 왔어요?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미끼 봐라, 봐라. 바꾸니까 효과 있지? 미끼 바라봐 바꿔줘야 돼. 뭐 하세요? 뭘 또 걸렸어. 오차.
찌낚으로 바꿔야 되겠네요.
찐다고. <laughs> 자, 그 잡아놨어, 그렇지.
<laughs> 열심히 했는 보람이 있네요.
정어리. <laughs> 정어리. 포토가 길게.
응.
그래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해서 던지면 돼.
두 번.
입질하는 거 봐. 가져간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몇 번 살렸어요?
아직 안 세웠는데?
어, 이, 이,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이제 쳐도 될걸? 왔어요. 어.
안 왔어요.
아이, 그래요? 아니지. 그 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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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네, 왔네, 왔네.
장가 놔야지. 그렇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렇죠. 장가 보세요. 왔어, 왔어.
왔어? 아, 근데 왜 느낌 하나도 없지?
그래요?
응.
소리가 나는데?
느낌이 없어.
응, 그래요?
왜 안 나와?
물고 있잖아요.
아, 있네, 있네요. 근데 왜 이리 가벼워?
주웠어.
아니, 저 이렇게, 어.
접었어. 그, 아홉 시 이십이 분. 완전 아홉 시가 만조잖아. 어, 만조라서 물도 별로 안 가고 입질도 전혀 없어요. 전혀. 그 우리가 어, 어, 저 입 가져가는데 자기야.
그 스킹 노래 엄청 열심히 부르는데, 지금. 칠공팔공.
저, 저 입질 하네 저는.
아, 뭐, 이게.
딱, 딱 챔질, 챔질 위로 가지고 나니까 쭉 가져가네.
아, 그래.
어.
입질 달려가야지.
저, 저, 저런데.
들어간다.
어, 저한테. 저래 가만히 있다니까, 지금.
속 들어가질 않아네, 그지? 아까처럼.
응.
살살. 아, 아직 기다려야 된다.
기다려야지, 당연히.
아, 근데 진짜 속 가져가질 않는다. 이제 한번 쳐보세요. 와서. 그렇지. 아까보다 많이 기다리면 안 된다, 그지?
응. 어. 바닥, 바닥도 아니고 뭘 쳐러. 와.
어, 아까 나도 그랬어.
이게 그냥 오네. 처음에 했어, 그냥.
어, 나도 그랬어.
아,
아, 간만에 하나 오네. 간만에.
음. 사이즈는 좋다.
간만에 하나. 한번 봅시다.
사이즈는 좋고. 와, 사이즈 봐라.
어, 사이즈는 좋네.
어, 사이즈 진짜 좋아.
간혹 한 마리씩 오는데 그냥 사이즈 좋은 거.
어.
어, 간혹 한 마리씩.
사이즈 봐라. 와. 사이즈. 와. 어.
자기 불빛 때문에 안 보여요. 어.
사이즈.
오, 사이즈는 좋네요.
좋죠? 어, 사이즈 진짜 좋다.
막 속 들어갔다가 다시 올라왔어.
들었다 올라왔어?
어.
그럼 살짝 기다려봤어. 입질이 진짜 약네. 어, 다 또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 아니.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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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들어간다, 들어간다.
그래서 또 올라온다.
아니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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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하나. 야, 또 더 기다려야 된다.
작은 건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지금 거의 뭐 입질이 약아서 그래. 찌가 안 들어가네. 싹 장기가 가만히 있네, 그죠?
어, 하나.
이제 들어간다. 하나.
둘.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또 올라오네.
이제 더, 들어가면 좀 더 일찍 쳐도 되겠다. 이제 들어간다, 이제 들어간다.
아따.
왔죠, 왔죠, 왔죠. 오케이, 오케이.
오.
오, 힘쓰는 거 봐라. 와.
진짜 묵직하다.
어, 힘쓰는 거 봐라.
오케이, 오케이.
뭐야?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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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잖아. 뭐 없어, 있는데. 올리고. 어.
야, 사이즈는 좋긴 하다.
그래, 사이즈는 다 좋다, 지금. 마리수가 안 됐어, 그렇지.
어.
야.
아, 이렇게 포를 떴어.
그쵸, 바늘 있어요.
포타임. 바늘 여기 있습니다.
자, 했어.
응.
자, 똑같아요, 그냥.
물속에서 껍질로 들어가서 속으로, 어, 물속에 들어가면은 나불나불 거리도록.
한번, 한번 하고, 자, 중간중까지 왔어. 다시 딱, 이렇게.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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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하게. 어. 지금 시간이 열한 시입니다. 어, 이곳에서 낚시의 키포인트는 일단 저기 입구에서, 어, 그러니까 입구에서 한 십 미터 이내, 그러니까 입구 쪽이 낚시가 훨씬 잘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루어보다는 찌낚시, 생미끼 찌낚시가 잘 되고요. 그리고 저희들은 어, 수심을 삼 미터 주고 낚시를 해서 잡았는데, 옆에 잘 잡으시는 분한테 가서 물어보니까 수심을 이 미터 주고 했다고 합니다. 저희들은 조금 밑에서 했네요. 그 저희들은 뭐 루어로 하다가 안 돼서 어, 찌낚시를 조금 늦게 했는데, 어, 찌낚시를 계속 하신 분은 보니까 한 열 마리 넘게 잡으신 것 같아요. 물론 뭐 마리수는 많지 않은데 씨알은 좀 괜찮네요. 뭐 거의 뭐 지금 칼치가 거의 끝물이라서 마리수는 안 나, 나오지 않습니다. 참조하시면 되겠네요. 이봐, 그지?
어, 사이즈는 다 큰 거 나왔네.
사이즈는 다 크다.
어, 사이즈는 괜찮게 나왔네.
사이즈 봐. 어, 이봐.
오, 그 사이즈는 크네.
그지? 이봐, 다 사이즈는 다 좋아.
어.
마리수가 없어서 그렇지.
마리수가 없네.
처음부터 진하게 했으면 더 많이 잡았을 낀데.
아쉽다.
어, 처음 이봐. 우와, 대빵하다.
오, 어, 이 사이즈 제일, 제일 크다.
어, 사이즈 봐라. 와. 자, 이거는 지금 저희 옆에 구독자님 몇 마리 못 잡았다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구독자님한테 나눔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몇 마리 정도?
몰라.
둘, 넷, 여섯, 여덟.
많이 가져가요.
가져가요, 사장님 다.
아니, 아니,
아, 몰라요.
아, 우리 필요 없어요.
가져가세요.
빨리 담았어요, 빨리.
아, 우리는 안 가져와도 돼요. 우린 내일 다른 데로 옮길 거예요.
아니, 힘들게 잡으셨는데
자, 빨리
<laughs>
어디 가실 건데요?
담, 빨리. 아니, 아니요. 다 거의 다 삼지네, 이거. 우와, 이거 보소.
어, 사이즈는 다 좋더라.
뭐 여섯 명 다 해가 열, 열 마리.
많이 잡으셨네, 그래도.
여섯 명이요.
아, 여섯, 여섯 분이서.
이 벌써 사이즈는 다 좋다.
처음부터 찌를 했으면은 좀 더 나았을 텐데.
그렇죠.
사이즈 보소, 사장님. 와, 좋죠.
아, 진짜.
자.
어, 사이즈 좋다.
다 주시고 고생 많으시고 가시면 어떡해요.
아니, 아니, 우리는 뭐.